안녕하세요. 변승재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마스크네트워크 코인에 대한 박스권 매매 전략을 빠르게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일봉상으로 거래량이 갑자기 이제 증가를 하면서 이제 저점을 다지고 상승 반전을 이룰 때부터 네, 대략 한 삼천오백 원짜리가 구천오백 원까지 백오십 퍼센트 이상의 이제 폭등의 시세가 만들어졌고요. 그 이후에 이제 고점에서 거래량 급감하고 이제 윗꼬리 달고 차익이 떨어지면서 어떻게 보면은 뭐 이러한 이제 패턴을 가지고 네, 이제 추세를 이탈하면서 요 약세 구간이 장기화가 됐고, 그리고 지금은 바닥에서 약세 구간, 상승 구간, 약세 구간, 그리고 다시 상승 구-, 구간으로 접어들고 있는 상태가 되겠는데요. 보통은 약세, 강세, 약세, 강세, 그리고 약세, 강세 한 세 번 정도가 진행이 돼야 네, 어느 정도 가격 조정 이후에 기간 조정이 마무리됐다라고 판단이 되고, 그리고 나서 추세 상단을 뚫어냈을 때 네, 위로 이 많이 무너진 것에 대한 큰 그림에서는 U커브 반등이 네, 좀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가격에서는 네, 요 강세 구간이 어디까지 지속이 되느냐, 요게 결국에는 현재 시점의 좀 핵심, 예, 좀 전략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대략적으로 제가 좀 추세선 저점과 저점이 높아져 나가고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추세선을 그어봤을 때, 자, 현 시점 우리 단기 목표가에 대한 부분들을 저는 이제 육천팔백 원까지 여러분들의 단기 유월달 단기 목표가를 육천팔백 원까지 좀 설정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유월달 이제 육천팔백 원 정도까지 갔는데 여기를 뚫어낸다면, 이 저항대를 돌파한다면 위로 여러분들 큰 네, 오십 퍼센트 이상의 급등 시세도 노려볼 수가 있겠습니다만은, 자, 이번에 요 자리를 돌파 못할 경우에는 눌렀을 때 어디서 추세 하단의 가격 대략 오천삼백 원과 그리고 오천 원 가격대를 이탈 안 하고 반등하는 타점에 공략을 해서 여러분들이 삼십 퍼센트 정도 상승 노려보고, 요 자리 만약에 돌파한다면 위로 백 퍼센트 정도, 한 더블 정도의 시세를 잘 노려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관점에서 우리 마스크네트워크 코인 같은 경우는요, 우리 단기적으로 봤을 때, 네, 우리 요 추세 하단, 네, 요 저항대 눌림목 가격, 자, 오천팔백 원을 만약에 깬다면 저항 구간으로 접어들기 때문에 자, 밑으로 현 시점 오천팔백 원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육천팔백 원까지 네, 단기 시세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유월달 현 시점 오천팔백 원 지지선 잡고 위로 단기 목표가 육천팔백 원 제시해 드리도록 하고요. 추후 조정 시 네, 오천삼백에서 오천삼백 원, 네, 우리 손절가, 네, 손절가 잡고, 네, 오천 원 손절가 잡고, 가능한 오천삼백 원까지 조정 시 분할로 물량을 모아간다. 네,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코인 시장에서는 자, 많이 빠질 때가 있고요. 그리고 이 추세를 극복하면서 지금 벌써 자, 왼쪽 어깨 그리고 머리 그리고 한 번 더 저점 다지고 반등하는 자, 이런 역 헤드앤숄더 패턴이 나오게 되는데, 그 헤드앤숄더 패턴의 넥라인을 돌파한다면 여기서부터는 네, 상승 파동일 우리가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동까지의 큰 상승을 네, 노려볼 수 있으니까 우리 저점에 공략하신 물량들은 대략 네, 백 퍼센트 정도의 시세가 예측이 되는 시점입니다. 그래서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이런 파동을 여러분들이 네, 조금 더 디테일하게는 이런 파동을 예측을 하시면서 이번에 네, 조정받으면은 네, 오천 원에서 오천삼백 원 가격 잘 매, 매수하시기 바라겠고, 이게 시나리오 일 번, 그리고 시나리오 이 번은 이런 식으로 가는 게 되겠죠. 올라가면 육천팔백 원 매도하고 빠지면 다시 잡아가지고 육천팔백 원 뚫어내면 네, 우리 고가 팔천 원 정도까지 임시 목표가 대응하시고 눌러줄 때 다시 육천오백 원, 육천팔백 원 안 깨고 반등하는 눌림목 가격에서 다시 추가 상방 어디까지? 구천 원에서 만 원 플러스 구간까지의 대폭발 시세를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오늘 우리 마스크네트워크 코인에 대한 우리 간단한 박스권 매매 전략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자, 단순히 여러분들 추세 하단 다일 때 매수해야 된다라기보다는 자, 이렇게 캔들 패턴이 많이 알고 계시는 헤드앤숄더 패턴에서의 우리 넥라인, 즉 이 저항대를, 그 저항대가 지금은 이제 육천사백에서 육천팔백 원 가격인데, 자, 요 가격을 다시 한번 돌파하는, 돌파하고 지켜주는 요 자리가 여러분들 공격적으로 매수해야 되는 지점이니까 잘 확인하시기 바라겠고요. 현재 가격 기준 밑으로 지지선과 저항대 오늘 제시를 해드렸으니까 실전 매매 진행하시는데 참고하시기 바라겠고, 혼자서 매매 전략을 세우기가 어렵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제 핸드폰 번호로 숫자 오 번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문자 남겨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제가 추천 문자도 같이 좀 보내드리고 있고요. 추천 코인으로 여러분들께 매일 좀 단타 수익들 만들어드리고 있으니까 함께 매매 진행하시면서 하루에 오 퍼센트 십 퍼센트씩 투자 수익 확정지어 나가고, 조금 운이 좋았다 그러면은 네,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칠 퍼센트 수익이 아니라 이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삼십육 퍼센트, 삼십구 퍼센트, 사십육 퍼센트의 폭발적인 시세도 여러분들이 코인으로 잘 매매 대응 진행을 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 수렴 패턴의 안에서는 여러분들 추세 하단 다이고 반등하는 타점들이 계속해서 수익 낼 수 있는 구간들이니까요. 이렇게 수익 내시고, 그리고 잡았는데 이 자리를 돌파하고 지켜주고 간다면 여기서는 수백 프로에서 수십 프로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자리니까 여러분들의 코인 방향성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추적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소통방에서 매수매도 타점에 대한 부분들 정확하게 가이드 받으면서 투자 수익 확정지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